예나!
이거 뭐야?
예나!
치즈? 왜? 와! 골프. 대박.
아니 오늘 점심시간인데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왜 불렀습니까?
저희 이번에 새로운 프로그램 들어갔는데 코인규가 간다.
네. 아, 코인규가 간다?
로우 바둑이 편입니다.
예전에 말이죠. 제가 고인규가 간다를 2015년도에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왜 하필 로우 바둑이야?
코모도 6회에서 로우 바둑이 꼴찌를 하셨어요.
네. 아, 제가요?
로우 바둑이 실력을 상승시키고자 저희가 앞으로 다양한 미션들을 준비했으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달성해야 될 미션이 뭔가요?
코인규가 간다. 오늘의 미션 5억으로 30억 만들기. 기회는 총 3번. 성공하면 푸짐한 점심 제공. 실패하면 공복으로 퇴근.
오늘 미션을 도와주실 한 분을 초대했는데요.
네. 어? 뭐야? 라이더스에서 나오셨네?
아, 배달 왔습니다.
<laughs>
<laughs> 아유, 코인규 씨라고.
네, 뭐야, 이거. 야, 메뉴가, 잠깐만.
그게 아니라 우리 피디님께서 저한테 이때까지 너무 수고하셨다고 식사를 하러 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 밥 먹으러 왔는데?
와. 아, 오늘 예나콩이가 한다. 약간
시무식.
<laughs> 오케이. 성황리의 마무리.
내가 또 혼자 먹겠어요? 내가 또 나눔 하지. 그지, 그지, 그지.
저랑? 오케이.
그래서 오늘 총 3개의 메뉴가 준비되어 있고요. 한 번 도전하실 때마다 한 개의 메뉴가 제외됩니다.
메뉴 좀 한번 그럼 나열해 주세요.
영롱한 치즈의 자태가 보이십니까?
이거 치즈야?
올 치즈. 이게 바로 굽네 시카고 피자예요.
오.
언제든지 협찬은 환영하고요. 이게 굽네 볼케이노인가 봐요. 엄청 뻘게. <laughs> 갈비천하. 요즘 그 핫하디 핫한 갈릭 바게트?
오케이. 이제 다 준비 끝났으니까 제가, 좀 말하고 있는데 무슨 탄산을 따고 있어요. 안 되겠네.
소리가 너무 좋죠.
ASMR이야?
빨리 게임하세요. 뭐 하는 거야?
바로 그러면 말 나온 김에 들어가 볼게요.
이 두꺼운 거 보여요? 치즈가 가득 찼어. 밀가루는 얼마 없고 치즈. 대박이지.
가지 마로. 기다려봐요.
이거랑 오! 큰일 날 뻔했어.
와, 쏟으면 안 되지. 쏟으면 안 되지.
세상에나. 제가 먹어볼게요. 요. 야, 이 치즈 덩어리 보여요?
그거 단무지야? 치즈.
One cut.
아, 책.
콜.
아, 시작부터 1억 날렸네.
포송포송한 도우 위에 토마토 소스가 살짝 깔려있어. 매콤한 거. 그 위에 치즈가 모짜렐라, 체다 그냥 때려 부었어. 그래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안 뜨냐?
이게 보면은 또 느끼하지 말라고 토마토 소스를 발라놨어요. 저기다가
얘라!
이게 뭐야? 치즈?
얘라!
왜? 와!
골프. 대박.
올인. 패스.
당연히 패스지.
골프 떴어. <laughs> 뭐야? 자, 8억 3천.
내가 골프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지.
네. 골프는 줘야지.
응.
골프 나왔어.
골프는 치즈볼.
진짜?
응.
진짜 먹어도 돼? 골프라서?
응.
오케이.
<laughs> 맛있지?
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이번에는 구탑이야.
오늘
갑니다. 그렇지. 13억. 뭐야, 너무 쉬운데?
뭐야?
저는 마지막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구탑에 올인 가겠습니다.
뭐야?
아, 올인 간다. 메이드 구탑에.
맛을 알아, 국내가.
나 구탑에 올인 간다.
응?
가자!
네, 볼케이노 빼겠습니다.
일단 뭐 아직도 메뉴가 꽤 많이 남아있어서 이제라도 성공하면 그래도 꽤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2라운드 바로 들어갑니다.
전혀 패스. One cut.
아, 이런 젠장. 아, 올인 났네?
와.
아, 끝났어.
끝났어?
자, 피자 빼겠습니다.
안 돼요! 아, 기다려봐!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없어지면
와, 두 조각이 됐어.
여기다.
내가 절대 그거는 허용할 수가 없어요.
마지막 도전에는 특별히 풀 컬러 카드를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신중하게 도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풀 컬러를 제가 그러면 장착을 하고 한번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풀 컬러로 하니까 바로 메이드가 됐어.
와.
시작하자마자 바로.
메이드? 와, 진짜 예뻐! 그리고 빵이 쩔어버렸어. 이게 맛있는 거거든.
근데 이런 거 해주는 것도 좀 기분 전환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기분 전환 하는 김에 30억 가볼게요.
전혀. One cut. 패스. 컷. Two cut. 빙. 콜. One cut. 빙.
6탑 이건 간다.
와!
근데 실제로 잘 뜬다.
먹었다, 먹었다.
그렇지. 4억 또 먹었어.
곧이네. 다 됐네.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제가 특별하게 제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이거 먹어볼래요? 바게트볼? 어마어마하게 맛있다. 먹어봐.
진짜 먹어?
응.
왜 주지?
먹어봐요. 어마어마하게 맛있거든.
우와! 바로 메이드 됐어.
전혀. 패스.
약간 좀 이번에는 가봅시다. 콜. 아! 나 3억 남았어.
너무 맛있지? 어때?
와, 내 8억과 맞바꾼 이 마늘 바게트. 3억 남았어. 잭탑으로 이거 bluffing 간다, bluffing. 그렇지. 2억 4천 또 먹었어요.
그렇지. 기권.
이겼어?
네.
Two cut, two cut, Three cut, check, half, die, half, die,
8탑. 에라이 씨, 인생 뭐 있냐?
Max, 콜,
인생 뭐 있냐?
콜.
얘 뭐야?
One cut,
바꿨어, 그 와중에.
이겼어 그럼.
패스, 빙, 콜.
쟤 뭐예요?
몰라, 그냥 다 주고 가버렸는데. <laughs> 24억이에요? 과연 이번 판이 막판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콜, 아침, Two cut, one cut,
제발.
8탑.
Two cut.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예! 30억!
우와!
정확히 30억 3,900만. 성공!
야, 드디어 성공하셨네.
아, 감사합니다.
드세요.
야, 아이씨, 이거 다.
이거를 위해서 달려왔잖아요.
와, 씨, 이거 너무 눈물 바로 먹겠습니다.
먹어주세요. 소스.
아, 근데 지금 점심시간이야, 우리.
너무 배고파.
네. 아니, 지금도 저는 만족합니다. 아직 이 닭다리가 살아있었거든요.
맛있죠?
근데 30억을 달성 못할 줄 알았어요.
했네.
그니까.
첫 회부터 아주 성공적이네.
오늘 첫 번째 미션
성공!
성공! 예! 아, 오늘 그럼 여기서 끝!
바이!
퇴근!